그럼 연습하러 가볼까?
Let's go!
Let's go!
드디어 우리가
Finally.
너 가만히 있어.
진짜 레전드.
나 얘기하잖아. <laughs> Finally 우리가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되었구나. <laughs>
마마!
단독 콘서트 진짜 바랬었잖아.
네.
진짜 이번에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제대로 보여줘야 되니까.
그럼 태환이 형 솔로 댄스? 영광이 형 이러고 보여줘야 되겠다.
뛰었구나. 파이팅. 파이팅. 뭐야?
오. 난 이번에 콘서트 하게 되면은 한 70곡 하고 싶어.
70곡 계속했어?
우리가 딱 25곡 할 테니까 너가 나머지 70곡 중에
좋다, 좋다.
좋아. 나 집에 가지 마. 떴다 내일.
맞아.
영광이는 어때? 콘서트 하는데.
생각보다 빨리 너무 놀랐고 하고 싶은 무대를 다 해야 되지 않을까.
그래, 엄청 빨리.
언제 또 다시 할지 모르니까.
곧 이제 성국이가 또 입대를 하니까.
네, 잠시 어디 갔다 오니까 완전체로 보여줄 수 있는 무대를 다 보여줘야지.
그치.
야, 울지 마!
나 안 울어. 지금 준비했던 거 다 쏟고 갈 거예요. 다 쏟고 갈 거예요.
오, 오, 맵다 매워.
다 불태우고 갈 거예요.
승기로.
팬분들이랑 우리들만 즐기는 정말 재미난 콘서트이기 때문에 우리의 곡들을 최대한 많이 들려드리고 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예전 곡을 보고 싶어하는 삐삐분들. 삐뿌 삐뿌? 갑자기 삐분이 지나가가지고.
맞아, 이번에 삐봉과 함께 하잖아. 삐삐들 삐봉 흔들어! 근데 우리 팬분들은 눈치 챘잖아. 이번에 눈이 안 오나?
해야지, 꼭 해야지.
캘리 워크타임.
<laughs> 해야지, 해야지.
당신을 사랑해.
전에 약간 안 해본 조합도 해보는 거 같아.
안 해본 조합? 어떤 식이야? 그러니까 예를 들면.
나 성국이랑 근데 해보고 싶긴 해.
네. 나랑.
어.
나도 성국이랑 해보고 싶어.
진짜.
나도 성국이랑, 아, 성국이 형이랑.
나 곤이 형.
그러나 영광이.
전에 안 해본 조합이었다.
안 해본 조합?
노래를 몇 가지를 좀 선곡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
음.
조합을 짜는 걸로?
정하든지 아니면 멤버를 먼저 정하고 그다음 노래를 정하든지.
그니까.
난 캔디즈가 약간 다크한 거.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자.
오.
흑사탕.
그렇지. 인스타그램 홍삼 홍삼
캔디즈.
그런 거 쓰다, 쓰다.
캔디. 형 누구랑 하고 싶어요?
나는 성국이?
어떤 곡, 어떤 곡?
성국이랑 성국이의 매력도 잘 보여줄 수 있고 나의 매력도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곡.
좋네.
강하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?
약간 가슴 떨리는?
역류성 식도염 아니야?
아, 좀 핫한 거 해보고 싶어.
핫한 거.
이번 콘서트가 우리가 라이더 막 있잖아. 바이크 타고 오토바이 막 빵빵빵
야외 라이더.
짠! 컨셉트에 맞춰가지고 깃발 딱 들고 관객석에 질주하는 거야. A부터 막 V까지 막 삐삐들한테 막 관객석에 막 질주하는 거야.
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.
삐삐들 어썸!
나 근데 콘서트에서 약간 바이크 타고 약간 지나가고.
그것도 멋있긴 해.
그쵸?
네?
근데 걸그룹 메들리는 어때? 나 걸그룹 메들리 너무 하고 싶거든?
보여줘, 보이고 1, 2, 3, 4.
I can I
우리 삐삐들을 위해서 개사를 해서
네. 개사?
널 만나는 날 있잖아.
네.
그거를 개사하는 거지.
삐삐타임을 우리가 아낀다고 또 우리 삐삐들에게 감동을 줬기 때문에 감동을 주는 스테이지가 필요하다.
감동이야. 벌써 눈물 날 것 같아.
너무 좋아. 다들 아이디어 너무 좋아가지고 종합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?
회의를 더 하고 또 연습하면서 결정해보자.
오케이.
그러면 마지막으로 콘서트에 대한 각오 한마디씩.
삐삐들 집에 못 가! 못 가!
야,
우리도 안 갈 거야.
안 보낼 거야.
집에 가야지.
아, 가긴 해야지.
가긴 해야지.
늦게 가! 늦게 가! 음악이 전혀 뭔데?
자, 파이팅하고 외칩시다.
좋아요, 좋아요.
Let's go! 해!
너!
화! 이! 티!